안녕하십니까. 마취통증의학과 안규열이라고 합니다. 디스크 환자이면서 수술하지 않고 척추에 대한 여러 가지 치료를 하는 환자입니다. 환자는 아니네요. 의사입니다. 질문이 조금 모호합니다만은 지금 보는 제 척추 관점에서는 찢어진다라는 거, 허리 디스크가 좀 심한 경우에 보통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디스크는 여기 보시면 이 뼈 사이에 있는 이 연골이 빠져나와서 신경을 누르는 디스크 탈출증입니다. 여기에 보시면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. 1번, 2번 순서대로 이 하늘색과 보라색이 다 허리에서 나오는 신경이 가는 경로입니다. 보통은 찢어진다라는 느낌들은 다리 쪽으로 호소하는데, 상단부에서 문제가 되면 허리를 돌아서 앞쪽 사타구니나 허벅지 앞쪽, 조금 더 내려가면은 옆쪽으로 돌아서 종아리 옆쪽, 허벅지 뒤나 종아리 쪽 이렇게 오는데, 표현을 찢어진다라는 그 표현이 좀 길게 방사통의 느낌으로 온다면 허리 쪽 증상일 가능성이 높고, 특히 초기면 허리 통증을 분명히 동반할 수 있습니다. 협착증 같이 오래되신 분들은 허리 통증이 없이 엉치나 다리 쪽 증상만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냥 탈출을 하면 허리 통증을 동반하지만 탈출을 하면서 신경을 압박하는 경우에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이 땡긴다, 저리다, 무디다, 힘 빠진다가 마지막 이렇게 되는 거죠. 찢어진다도 그 중에 이제 한 뭐 마지막 단계쯤에 들어가긴 하는데 굉장히 통증이 심하죠. 터질 것 같다. 전이 아마 찢어진다고 표현하면 되는데, 어쨌든 신경이 눌리는 그 감각에 의해서 느낄 수 있는 웬만한 불편함은 터지는 경우에는 심하다고 볼 수 있죠. 터진다라는 개념이라든지 찢어진다는 개념은 어떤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냐면, 이 연골들이 이렇게 불룩하게 있던 게 바로 터지면서 뒤쪽에 이 내용물들이 연골 밖으로 빠져나온 겁니다. 이게 좀 전에 말씀하신 찢어진다라는 표현은 일시적으로 신경이 약간 눌리는 느낌이 그렇게 찢어진다고 볼 수 있는데, 그거는 사실 우리가 검사를 안 해보고 환자분을 직접 만나본 게 아니기 때문에 아주 명확하게 이렇다 저렇다 말하기는 좀 뭐합니다만은, 척추 쪽을 굳이 맞춰서 본다면 일시적인 신경이 눌림에 의한 신경 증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일단 기본 엑스레이 정도는 가까운 병원에 가서 한번 찍어 보시고, 어떤 뼈의 변형이나 간격의 어떤 변형이 있다라면은 한번 의심을 해볼 수 있는데, 병원 가서 하실 일이지 지금 이거로 뭐 모든 과정을 다 이야기하자면 깁니다.